안녕하세요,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해운대 마린시티의 원룸, 오션뷰 원룸 월세 매물 소개 영상입니다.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워졌네요. 다들 감기도 조심하시고 코로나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냥 바로 영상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언제 봐도 멋진 마린시티에 나왔습니다. 한일 오르듀 오피스텔은 2005년에 준공된 한개동 726세대, 세대수가 좀 많습니다. 주상복합 오피스텔이라 보시면 되고요. 엘리베이터는 총 10대가 있습니다. 타입이 다양한데 오늘은 원룸입니다. 네, 요 들어가는 입구 모습이고요. 요 왼쪽 편에 신발장이 상당히 이렇게 크게 되어 있습니다. 미닫이 문으로 여기 거울도 달려 있고 상당히 크게 수납을 많이 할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셨을 때 그냥 원룸이라서 크게 많이 설명드릴 건 없고요. 오른쪽에 이렇게 되게 시끄럽네. 오른쪽에 이렇게 화장실, 샤워부스랑 변기랑 세면대랑 이렇게 위에는 거울로 된 수납 공간도 있고요. 화장실이 있고 이제 그냥 바로 거실 겸 방입니다. 들어가시면은 오른쪽이 이제 주방, 여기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요. 여기 빌트인 세탁기랑 요거는 이제 빌트인 냉장고, 빌트인 냉장고도 밑에는 냉동실 돼 있고요. 여기는 세탁기, 그리고 가스레인지, 여기는 이제 뭐 싱크대입니다. 에어컨도 이렇게 벽걸이 에어컨이 달려 있고요. 이렇게 타워형으로 돼 있는데 여기가 마린시티에 있어서 ocean view예요. Ocean view. 일단은 이쪽 창에서는 뭐가 view가 나오는 건 없습니다. 요 옆으로 제니스가 보이네요. 제니스가 이렇게 보이고, 제니스랑 요 앞에 건 월드마크입니다. 월드마크. 저기 제가 자주 가는 짬뽕집이 있는데 어쨌든 간에 창을 등지고 보면은 전체적인 모습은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는 실외기실, 여기는 실외기실이고요. 짐 조금 뭐 넣어 놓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요쪽 창문이 이제 view가 아주 그냥 치기네, 치기 줍니다. 보시면은 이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그냥 밤에 보면은 어마어마한 view가 나오는데, 저 끝에 해가지고 경동제이드랑 힐스테이트 위브 달맞이부터 동백섬까지, 더베이랑 조선비치 호텔까지 이렇게 다 보이는 구조. 밤 되면은 정말 이쁩니다. 지금 낮에 밤 보는 것도 멋져요. 이게 카메라로 보는 것보다 실물로 보는 게 훨씬 멋지거든요. 이렇게 이제 요서 등을 지면은 요런 느낌. 요거 지금 마린시티 오르듀 오피스텔이라는 매물이고요. 보증금 500만원에 월세 55만원에 모시겠습니다. 오션뷰 원룸 오피스텔 월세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